코로나19 감염으로 후각과 미각을 잃었다면 몸 체내에 이 코로나19를 이겨낼 수 있는 높은 수준의 항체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연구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한 대학에서 진행됐던 연구인데요. 후각이나 미각의 변화는 코로나19 감염과 밀접하게 연관이 돼서 감염 후에 혈액검사로서의 혈청학적 반응을 예측할 수 있다는 분석을 국제학술지 PLOS ONE에 공개한 것입니다. 이 연구 내용은 2020년 4월부터 6월까지 코로나19에 감염된 만 18세 이상의 성인 306명을 대상으로 혈액검사를 통해서 항원항체 반응 분석을 진행했던 겁니다. 306명 중에 64.1%, 즉 196명이 후각을 잃었는데요. 특이한 것이 이분들의 체내 항체 수준이 후각을 잃지 않은 분들 비해서 약 1.98배 높았다는 겁니다. 즉 후각을 잃지 않은 집단에 비해서 후각을 잃은 집단에서 항체가 높았다는 거죠. 전체의 63.7%에 해당되는 195명은 미각 기능 장애도 보고가 되는데요. 이 역시 미각을 잃지 않았다고 보고한 집단에 비해서 항체 수준이 약 2.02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후각하고 미각을 잃은 사람들이 항체 수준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이한 것은요, 이것은 성별, 연령, 민족, 흡연 결과와 상관없이 동일한 결과가 나타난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왜 코로나19에 감염된 다음에 후각을 상실하게 되는 걸까요? 이에 대해서 Journal of Science Translational Medicine이라는 곳에서 2022년 12월에 아주 따끈따끈하게 발표가 났습니다. 코로나19에 감염되신 분들 중에서 hyposmia 또는 anosmia, 즉 감각이 떨어지거나 완전히 잃은 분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연구가 진행되는데요. 연구 방법은 뭐냐면 코의 내피 점막을 실제로 조직검사로 떼어내고 이것을 single cell analysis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분석을 진행한 것입니다. 이 분석을 통해서 실제로 코로나19의 감염 후 후각세포의 표피에 어떻게 T셀의 염증 반응이 진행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내용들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예전에 코로나19에 감염되게 되면 후각으로 연결되는 연결 부위 또는 뇌 또는 다른 염증 반응으로서의 전체 염증들이 우리 후각을 떨어뜨린다고 생각한 이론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연구를 진행해보니 후각을 전달해주는 신경세포도 물론 연관이 있지만 직접적인 것은 바로 코, 거기서도 코와 후각세포와 연결되는 표피세포가 심각하게 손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해서 이 코에 있는 후각세포 끝 표피세포가 손상을 입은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염증 반응이 나타나는 부위가 코와 폐, 즉 바이러스가 직접 닿는 부분에서 우리의 면역 항체가 높았던 경우 T cell 면역 반응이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즉 바이러스가 침투되는 공간이고 우리 몸에서 면역이 높은 젊고 건강한 사람일수록 코의 표피세포, 후각 표피세포가 전쟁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면역 반응과 바이러스의 침투 반응들이 염증을 일으키면서 이러한 생화학적 기전으로 인해서 손상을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러한 손상이 일어나는 기전들을 우리가 실제로 조직 검사를 통해서 확인한 결과 앞으로는 이러한 과도한 면역 반응이 일어난 이후 발생하는 후각 손상의 경우에 다른 치료보다 후각 표피세포에 직접적으로 염증을 일으키지 않도록 하는 코에 뿌리는 스테로이드 스프레이제나 또는 코에 면역을 떨어뜨리는 스프레이제를 직접 사용함으로써 면역 반응을 떨어뜨리는 방법도 우리가 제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